할머니.
할머니 냄새. 누구야 할머니 냄새? 어, 진짜 할머니 냄새 나는데?
할머니 냄새라뇨. <laughs> 오가미로.
자, 그리고 공지 우리 화요일에 열한 시 수업하겠습니다. 어, 다수결의 원칙.
그럼 화요일에 아 그럼 그냥 와서
와서 수업만 듣고 가는 거.
어? 다른 시험 안 봐요?
네? 네.
지금 몇 시에요?
그럼 두 시간 반 동안 수업이요.
아니, 한 시간 반.
어?
그럼 열두
진짜요?
다음 주도 화요일.
시 반에 끝나요?
예.
다음 주?
응.
응.
다음 주 화요일.
근데 토요일 날 안 오죠?
다다음 주 안 가.
와요.
월요일 학교 안 가.
어느 토요일?
그 다음 주 토요일.
개천절 때 우리 오늘이야 왜?
다음 토요일 와야지.
와야 돼요?
어.
왜 와야 돼요?
왜?
시험 전전날.
나 원래 소리 다 버려.
아, 월요일에 시험이라고?
네.
그거랑 상관없죠.
어.
그럼 토요일, 토요일도 오고.
그럼 차라리 그러면 토요일에 자습하는 게 낫잖아요?
아니, 정규 수업이기 때문에 그건 상관없는 거예요.
무슨 왜 흑화했냐?
쌤, 월요일 몇 시에요, 그럼?
응?
월요일.
야, 나 무스카야.
월요일?
네.
진짜 헷갈린다. 나 왜냐면 너무 짙은
월요일 한 시.
월요일 한 시요?
응.
저 화요일 날 시험, 시, 시험이 화요일인가요?
넌 몇 시에 올 거야?
그 월요일 한 시.
나 국어 끝나고 밥 먹고 바로.
균, 직전
맞네.
내가 내가 앞에 있는데
화요일 날 빨간 날이구나.
보강이잖아요.
내 반대 저번에 보여.
어.
아니, 다음 주 월요일이요.
최대한 담배 핀다고요?
안 간다는데.
아니 아니.
잠깐만, 뭐라고?
귀엽다. 어, 뭐냐?
자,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그럼 월요일반도 한 시간 수업해요?
아니요, 걔는, 걔는 단어 데일리 다 배웠어.
왜요?
<laughs>
어?
왜요?
나이스.
화요일은 공휴일이고 월요일은 안 공휴일이니까.
쌤, 그럼 저 다음 주 화요일,
어.
공휴일?
화, 화요일까지만.
한공휴일?
안 돼요.
아,
한공휴일.
저 그러면 화요일 갈래요.
화요일까지만 올게요.
안 돼, 안 돼.
좋다.
자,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데릭 시버스가 어떻게 지금 했는가라고 봤을 때 여기서도 어, 요 정도 키워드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경제적 자유. 경제적 자유의 키워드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뭘로 수업을 듣고 계시 자빠진 거지?
저 했는데.
어?
저 했는데.
다시 해, 다시.
우리는 안 했어.
어. 닥쳐! <laughs> 데릭 시버스는 맞아, 뭐라고 했냐면 이제 그에게 이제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 물어보는 사람인데, I had a day job부터 내용이 어떤지는 그닥 상관이 없어요. 자, 최저 시급을 받고 있었다라는 것부터 해서 이쪽부터는 세부 사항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부 사항. 쌤이 세부 사항 정리한다라는 건 일치 문제 대비하라는 거예요. 허리 꺾어지겠어요.
자, I never ate out, uh, uh, never took a taxi 이렇게 말하면서 생활비가 천 달러였습니다 라고 했고 나는 천팔백 달러 벌었습니다. 자, I did for these two years and saved. 난 이것을 이 년 동안 해서 만 이천 달러 저축했습니다.
응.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자, 그러면서 I was twenty years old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이십이 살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때부터 나의 경제적 자유가 어, 얻을 수 있었음. 자, 경제적 자유를 어떻게 얻었다라고 하면 저축을 통해
너 오늘 시작했잖아, 진짜.
최소의 부를 축적했다. 뭐 이 정도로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축을 통해 최소한의 부를 축적했다. 뭐야, 잘 안 말라진 옷 입고 나와서 할머니 냄새 나잖아.
난 처음에 넌 줄 알았어. 미안해.
어,
윤지 맞는 거 아니야?
아니, 제가 맡아봤어요. 음.
이거는 옷장에
윤지가 한번 이력이 있잖아.
아니 근데 이거는 오 일 동안 안 입은 옷이라서 괜찮아요.
어? 오 일 동안 숙성된 거 아니야?
아니 빨고.
응. 음. 자, 메모들 하셨죠?
근데 뭔지 알아.
나 윤지 가고 나서 그 유치원 애들이 이거 무슨 냄새냐고. 그러면서 아, 그냥 좀 그, 아, 뭐 누구 있었어. 아, 자꾸 무슨 냄새 난다고 막.
그냥 그걸 학교에서 맡았다.
아니야. 아니 엄마한테 눈에서 냄새가 난다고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뭐 시력도 안 좋으시고.
근데 못 느껴, 그걸.
그냥 코가 안
나는 could get a, a few gigs per month. 나는 이제 그 공연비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나의 생활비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so I was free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free라고 말하는 부분이 우리가 계속해서 왔었던 control이라든지 autonomy라든지 independence와 같은 키워드랑 동일하게 읽어주시면 되겠다. I quit my job. 나는 이제 어, 일을 그만둘 수가 있었는데 and I never had again. 어, 직업을 그만둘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위에서 봤듯이 약간의 부는 내가 은퇴할 날짜도 결정할 수 있다라고 했던 것처럼 내가 주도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최소의 돈이 쌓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냥 여기 메모해버리지. 내가 주도적으로 내가 직장을 그만둘 최소의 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뭐 자꾸, 뭐, 뭐 자꾸 계속 딴 생각하고 있어. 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지금. 뭐 지금 놀려 먹으려고 지금.
춥습, 춥습니다.
어? 추우면 일로 와. 임시 시험 앞에서. 자, 그래서 어, 더 얘기해 주세요라고 했는데 그는 또 What about when you sold your company? 회사를 팔았을 때 어땠습니까? 라고 했을 때 큰 차이가 없었다라고 했어요. 큰 차이가 없었어. 그럼 이 big difference를 가져왔던 것은 스물두 살 때였습니다. 오케이. big difference를 가져왔던 건 스물두 살. 그래서 이십이 살 최소의 부가 부 얻은 것이 가장 큰 변화였음. 스물두 살에 했던 것이 가장 큰 변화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지금 분필 때문에 글씨가 안 나오니까 분필하죠.
뭐라고? 그죠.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어?
오후도 시간 땡겨잖아요.
오늘?
아니,
이미 한 거 아니야?
뭐?
다음 다음 땡겨잖아.
자, the difference happened when I was twenty-two. 이십이 살 때 내가 돈을 받게 되고 그를 통해서 얻게 된 자유가 인생의 변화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그럼 회사를 마- 차리든 회사를 팔았든 어떤 큰 이익을 남겼든지 간에 그것은 이 사람 인생에, 주- 인생에 중요하지 않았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지? 가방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다음. 주, 윤지, 주원이한테 윤지랑 친하니까 조금 친하다는데?
네? 진짜요?
주원랑 친하냐고 물어봤어요.
아, 윤지만 물어봤어. 어, 주아라 물어볼게.
저 주원이랑 결혼 서약서 썼는데.
모르겠어.
선생님, 주원이는 저랑 제일 친해요.
억, 억지로 썼구만. 어?
저랑 제일 친해요.
걔 내가 더 친해. 난 너 주원이 번호
억지.
주원이는, 주원이는 나한테 먼저 말 한 열 번인가 넘게 걸었어.
없잖아. 난 주원이 번호 있어. 난 주원이 번호 있어. 너 없잖아.
예.
넌 반장이라서.
자, shut up 하시고. 자, 여기 본문 사 번부터 하는 건 뭐냐면, 자, 우리 이제까지 생각했던 거 주제를 생각해보자. 이제까지. 자, 행복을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 뭐였지?
통제,
선택권.
통제권. 그 통제권은 누가 만들어주는 거야?
돈,
돈이 만들어주는 거야. 자, 돈이 통제권을 주고 그것이 결국 행복을 온다라고 하는 본문 삼 번까지의 주제가 있었는데, 본문 사 번까지의 주제가 있었는데, 본문 사 번까지의 주제가 있었는데, 이 통제권이라고 하는 것이 미국 사람들에게 있었다, 없었다?
없어.
어, 통제권이 없어지게 된 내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이 통제권 박탈의 이유 뭐였을까 기억해보자. 통제권 누가 박탈했어요? 수업 들으면 그냥 알지 않나? 통제권 누가 박탈했지? 최다현?
시간?
시간? 그래. 무슨 시간이?
자유시.
자유시간이요?
아니, 통 내가 통제 안 시켰어.
그
자유시간.
어, 업무 시간에 의해서 통제권이 박탈되는 것. 업무 시간에 의해서 통제권이 박탈된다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다. 이해했지? 어, 업무 시간에 의해서 통제권이 박탈됐고, 그다음 이 통제권이 박탈된 미국인들에게는 행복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라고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어. 자, 미국은 가장 부유한 국가인데 역사에서 어, 하지만 there's little evidence. 자, little을 그냥 여기 밑에 적어봐요. 없다. 증거가 없습니다. 뭐라고 하는? 어, 그 미국의 시민들이 평균적으로 오늘날 천구백오십 년대보다 더 행복하다라는 증거가 없습니다. 오케이? 천구백오십 년대보다 현대인들이 더 행복하다라는 증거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현대인이 가지고 있는 건 뭐야? 오십 년대랑 차이점은? 과목을 열세 개를 해도 난 기억하겠던데. 천구백오십 년대보다 부유한, 이- 아, 그 행복한 이유가 뭐예요?
돈이 많아.
아, 돈이 많아서. 돈이 많아서. 자, when wealth and big, 어, income were much lower. 훨씬 낮았던 때입니다라고는 when은 지금 천구백오십 년대 설명해주고 있어요. 자, 그때보다 더 행복하다라고 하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중산층 레벨 그리고 혹은 인플레이션으로 조정을 해봐도 그것은 똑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갤럽 설문조사에서 갤럽 설문조사 어, 십오만 명을 했었던 갤럽 설문조사에서 사십오 퍼센트의 미국인이 그들은 얘기했다. 뭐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어, 세계 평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라고 하는데 여기 일치 문제 대비해서 한국말로 정리해 볼게요. 어, 전날 스트레스 미국이 전 세계보다 높음. 미국이 전 세계보다 높음. 전날 스트레스가 미국이 전 세계보다 높음.
전날 스트레스 미국 부등호 전 세계예요. 아, 열로 미국 쪽으로. 미국으로 이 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전날 스트레스 미국 미국 입 전 세계.
전날이 뭐예요?
어? 이 문해력 이슈.
아니, 이전날?
어, 이전날.
아.
뭐지? 근데 심적인 미래에 대해서
어.
뭐 자연코.
있었잖아.
뭐요?
이미 아니요.
왠지 전인코. 어.
그림이 비밀이 아니야라고
아,
자,
말하고 비밀
그래요?
다음 오십오 퍼센트의 미국인들이 그들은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시켰어.
자, 극심한 스트레스. 극심한 스트레스도 미국이 전 세계 평균보다 높다라는 것들은 어, 일치 문제를 위해서 알아두자. 자, for the rest of the world, 어, thirty-five percent said the same. 어, 삼십오 퍼센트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어, 수치 가지고 장난칠 것 같지 않지만 그래도 주의해 주셔, 해주면서 읽어주세요. 주의하면서 읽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되겠죠. 미국은 미국은 어, 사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전 세계는 삼십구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이 정도 차이가 나고 있다. Parts of what's happened here. 여기서 이제 어, 생겨난 것들 중 일부는 우리가 use our greater wealth, 더 큰 부를 to buy bigger and better stuff, 더 큰 어, 상품, 더 좋은 상품들을 사기 위해 사용했다라는 건데 but we've simultaneously, 우리는 동시에 뭐 했냐면 given up more 밑줄 한번 치시고 given up more control over our time, 우리 시간에 관한 통제권이 상실되었음. 시간에 관한 통제권이 상실되었음. 시간에 관한 통제권이 상실되었음. 그럼 통제권이 행복의 이유였는데 시간에 관한 통제권이 상실되었다라는 것은 행복권이 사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최애메바, 아메바, 에메바이지. 자, those things cancel each other out. 그것은 서로 어, 상쇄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했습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중산층 가족 어 이제 그 인플레이션을 이만 구천 어, 이- 인플레이션으로 조정했을 때 천구백오십오 년에는 이만 구천 달러를 벌고 있었는데 이천십구 년에는 육만 이천 달러를 벌기 시작했다. 어, 부가 더 커졌어요. 부가 더 커졌는데 we use that wealth, 우리는 그 부를 to live a life, 삶을 살기 위해 hardly conceivable to the nineteen fifties American. 이거 상상할 수 있는이니까 상상할 수 없는 요거 두 개 묶어서 상상할 수 없는 이렇게 처리할게요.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상상도 못 해본 그런 금액으로 오늘날 우리는 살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상상도 못 해볼 금액으로 우리는 지금 살고 있다. 자, 그래서 그 미국 사람들은 home increased, 증가, 커졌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기하는 것들은 오십 년대에 비해서 더 커진 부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커진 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 오십 년대에 비해 더 커진 부. 오십 년대에 비해 더 커진 부. 아이고, 아이고. 아, 자, 어찌됐건 어, 집 크기가 커졌고, 집 크기가 커졌고, 그 다음에 어, 더 사는 사람보다 화장실이 더 많은 집에 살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자동차는 더 빠르고 효율적이 됐고, 티비는 더 싸고 선명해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냥 부가 더 많아졌습니다 파트예요. 알았지? 어, 많은 것들이 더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어서 어렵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나 What happened to our time? 우리 시간에 어, 생겨난 것은 반면에 barely looks like progress. 시간에 관련해서는 나아진 게 없어 보입니다. 이 정도 느낌으로 읽어주시면 돼. 어, and a lot of reason has to do with. 문채영, 이거 무슨 뜻이죠?
음,
문채영, 무슨 뜻이야?
관련이
어, 관련이 있다. 반대말 어떻게 쓰죠?
관련이 없다.
아, 그 영어로요.
아,
어, 어.
이거 다 우리가 생길 비밀이야.
그래서 nothing to do with입니다.
아니.
적어봐요.
이거 근데 문- 이거 하나 문체효과 아니야?
나눔 해주시면 안 돼요?
나눔?
저 주세요.
응? 어, 나누고 싶은 사람.
이런 일도 이런 일도 처음.
가질, 가질 사람.
아, 근데 좀, 좀 그렇다. 아, 그래, 좀 그렇다.
가질 사람 없네.
그 사람 선생님.
선생님. 어? 그럼 또 이렇게 찍어서 작은 악마.
뭐야?
야, 이거
자, 작은 악마.
네, 사진 찍어도 돼요?
좀 씹기.
사진 찍으면 안 돼요?
꿀기 씹기.
난 사진
네, 셀카
사진, 사진, 포토타임.
어, 아, 찍으세요.
찍어주세요. 보라트 해주세요.
네,
<laughs>
진짜 레전드다
보라트.
아, 나 이미 인스타에 올렸는데, 이렇게 해서.
레전드. 보라트 해주세요.
보라트. 보라트.
보라트가 이게요?
예?
<laughs>
선생님, 볼콕, 볼콕, 볼콕.
불, 불콕은 뭐야?
볼콕.
선생님, 선생님 이거 해주세요. 이거 이거. 양손으로.
자, 어, 자, 뭐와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직업과 관련돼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직업, 마, 어, 바뀐 직업 형태가, 바뀐 직업 형태가, 바뀐 직업 형태가 시간 박, 시간 통제권을 박탈. 그럼 결국 이것이 뭐로? 행복하지 않음으로 연결되었다. 바뀐 직업 형태가 시간, 시간 통제권을 박탈하고 행복하지 않음으로 결론을 내려볼 수가 있겠다 이 말입니다. 이해하셨죠? 됐습니까? 어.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불행하다. 우리 학생들도 그 하루 종일 학원 댕기고 하는 거에 시간 통제권이 없다라고 느낀 아이들이 불행을 느끼고 퇴원을 하죠. 근데 그래봤자예요. 이미 고삼 때까지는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래서 학원을 끝나 안 끝나 불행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어, 그래서 이미 있는 김에 그냥 다니시면 됩니다. 알았죠? 어. 다들 아 번아웃이 와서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한 일 년 지나가지고 개처망해가지고 와가지고 대학 보내주세요 이지라 어쩌라고요.
저게 뭔데?
아, 나 전에
다음 삼 개월 동안 뭘
본문 육 번만 읽으면 되는데 어 쌤이 일 하나 빼먹은 거에서 바로 해고 와야 될 것 같거든요.
육 번 엄청 긴데?
그래서 일찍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육 번, 육 번 이만큼. 육 번이 너무 긴 거 아니에요?
금방 끝나 육 번.
아, 나 아까에.